안녕 얘들아. 오늘은 진짜 핫한 특별강의 소식 들고 왔어. 일반 및 멤버십 대상 특별강의야. 강사는 CB김일석 대표야. 일정은 10월 1일 화요일 오후 2시부터 4시야. 장소 선릉역 4번 출구 바로 앞 더모임이야. 강의 후원금은 2만원인데 멤버십 회원은 1만원이야. 후원금 입금 계좌는 영상 아래 더보기 눌러서 안내 참조해줘. 선착순 36명으로 강의장 정원 예약제야. 사전 입금하면 참석 확정 문자 받을 수 있다고. 신청 기한은 9월 27 금요일까지야. 서둘러야 신청 가능할 거야. 현장 접수는 불가하다고. 강의 주제는 원에코시스템 미카 라이선스 승인 신청 및 전망과 원 마케팅이야. 부제 1. 원에코시스템 전산 마케팅 캐시 충전 유로환전 회원가입 KYC 코드 구매 코드 redeem 딜세이커 구매야. 부제 2. 원 마케팅 실전 전문가 양성과정 개설 예정이라고 해. 질의응답도 한다니까 미리 준비하면 좋을 거야. 이벤트로 저자 책 사인회 천재 1호 원 친필 사인을 해준다고. 촬영, 녹화, 녹음 금지는 상식이야. 멤버십 회원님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한다고. 10년 속에서 피어난 원. 책은 사전에 입금 주문하면 강의 당일 친필 사인해서 받을 수 있다니까 알아둬. 지금부터는 원의 비전을 알고 원 마케팅 비법을 배워야 한다고. 마케팅 비법을 모르고 P2P를 하는 것은 바위에 계란을 부딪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어. 팔지 말고 사게 해라. 스스로 찾아오는 원 마케팅. 지금은 원 마케팅 시대가 도래하고 있대. 물 들어올 때 배 띄우라는 말은 바로 지금을 두고 한 말이 아닐까. 움직이는 사람이 원 부자가 빨리 현실이 된다고. 이제는 바로 내 차례야. 열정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. 자, 내용 정리 간단하게 해줄게 들어봐. 얘들아, 이번 강의는 놓치면 진짜 후회할 거야. CB김일석 대표님이 직접 나와서 강의해 주시는 거 진짜 흔치 않잖아. 이번 주제는 그냥 마케팅이 아니라 원에코시스템이라고 새로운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야. 선릉역 4번 출구 앞 더모임에서 열리니까 오는 길도 편하고. 그리고 후원금도 멤버십 회원은 1만원, 비회원은 2만원이야. 이거 완전 착한 가격이지. 특히 강의 후에 있을 사인회도 천재 1호 원책에 김일석 대표님의 친필 사인까지 받을 수 있어. 촬영, 녹화, 녹음이 금지된 만큼 생생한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겠지? 이번 강의에서 원 마케팅의 모든 비법과 실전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특별한 기회야. 자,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말고 강의 신청도 서둘러. 선착순 36명이라서 금방 마감될 거니까. 기회가 찾아왔을 때 잡아야지, 안 그래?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 지역의 공장 부동산도 원 50%의 매물로 나왔다고. 그뿐만이 아니라 캐비어 들어간 고급 화장품도 원 80%에 구매할 수 있다고. 이제 원 세상이 오고 있다고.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올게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줘. 안녕.